사랑할 자격 갖춘 나예요. 너의 곁으로 돌아갈게. 행복을 줄 수 있을 때 아파도 안녕. 언젠가는 만날 거야. 있을 때 아파도 안녕. 날 위해 안녕. 슬퍼서 언젠가는 만날 거야. 행복을 줄 수 있을 때 아파도 안녕. 말 위해 안녕.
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언제 들어오셨대 다? 안녕하세요. 자, 반갑습니다. 이상희님, 지그소님, 유영수님, 로어팬님, 신희진님, 임석일님, 민타이님, 뭐야 이게, 류남규님, 남이남규님, 미니히트님, 이영건님, 서일관님, 과거님, 발레따님, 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일단은 간단하게 제 소개를 좀 먼저 할게요. 낚시계의 핵 인싸를 꿈꾸는 유튜버 히트마시! 네, 현재 완도 앞바다에서 여러분과 함께 실시간 소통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방송을 켰어요. 일단은 지금 좋은 소식과 안 좋은 소식이 있는데, 일단 좋은 소식을 먼저 제가 좀 전달을 해드리면, 좋은 소식은 북바리를 지금 현재 4마리 정도 잡았어요. 이 한 포인트에서 4마리 정도 잡았고, 이 안 좋은 소식은 제가 북바리 수중 영상을 찍으려고 수중 카메라를 넣었는데 먼 곳으로 갔습니다. 요 바다 어딘가에 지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기분이 그닥 좋지가 않아요. 속상하네요. 그래서 낚시 안 하고 잘라고 하다가, 원래 좀 영상 찍으려고 나왔다가 그냥 조금 더 우리 구독자님들께 조금 고퀄리티의 수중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과감하게 했어요. 좀 지형이 안 좋은 걸 알면서도 좀 과감하게 영상을 찍으려고 한 거는 사실이고, 그래서 결론은 터졌어요. 그래서 약 한 30만원 정도 카메라를 수장을 시켰죠. 근데 뭐 카메라도 카메라인데 그냥 지금까지 제가 찍었던 영상들, 그게 제가 원래 손캠으로 쓰던 건데 지금까지 좀 찍었던 영상들을 날려버렸다는 게 조금 가슴이 제일 아프고, 아우! 아우 아파. 노승민님 안녕하세요. 북발이 또 나왔어? 자, 지금 이거 포인트는 제가 얼마 전에 낚시 와가지고 북발이 맛이 낚시 와서 타이라바를 하러 왔는데 북바리가 이 한 군데 포인트에서 4마리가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북바리만 조금 잡아보려고 지금 현장에 나와 있는데 역시나 네, 북바리가 잘 나와줍니다. 형님 카메라 한번 보여주세요. 아, 내 카메라, 씨. 네, 한번 놀러 오세요. 이거 카메라 여기 쪽에, 이쪽. 북바리 맛이. 네, 사이즈는 그닥 크진 않지만. <laughs> 그래도 북바리는 북바리죠. 자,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장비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로드는 오션캐스트 60UL입니다. 휘임새 질이죠. 네, 60UL. 그리고 릴은 시마노사에서 나오는 스트레 100번대 PG 릴이고요. 라인은 고센 8합사 0.85. 그리고 쇼크는 16LB. 그리고 채비는 광어 다운샷 마시 라팔라 트리거 웜. 자, 이 북바리가 광따에 굉장히 잘 나와요. 지금 다른 분들은 타이라바를 하고 계시고 저는 이제 광어 다운샷을 하고 있는데, 낙질질 입질 히트마시 빠졌는데? 갑자기? 갑자기? 야, 잠깐만. 야, 아, 오늘 안 되네. 아, 씨. <laughs> 야, 나 오늘 낚시하면 안 되나 봐.
네. 걸렸었어?
예.
자, 오늘 낚시 그만할게요. 아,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이상 채비가 없어요. 하도 다 해먹어갖고. 아우, 더워. 아, 되는 거 없고, 영상도 몇 개 못 찍고, 날은 덥고. 자, 그러면은 그냥 뭐 안 하던 거 하지 말고, 하던, 타이라바를 할게요. 너의 곁으로 돌아갈게. 너만을 사랑하니까. 아파도 안녕. 아, 쇼크도 없네? 아, 귀찮다. 그냥 하자. 근데 참치 준 거 어떻게 하시지? 터졌다, 안 터졌다. 북발이 또 나왔어. 어? 또 나왔어? 북발이 또 나왔대요. 쇼크리더는 제 거 쇼크리더 쓸 때는 5m 쓰고요. 이제 남의 거 쇼크리더 훔쳐 쓸 때는 10m. 좋냐? 웃어? 웃음이 나와? 그리고 귀찮으면 그냥 하시면 돼요. 저처럼. 참치는 맘 먹으면 잡지만, 예, 맘을 안 먹고 있습니다. 그까이 거 참치 그. 그리고 전 참치 맛있는 거 모르겠더라고요. 아, 귀찮다. 그냥 대충 묵자. 야, 이씨. 아, 힘들다.
히트시마, 히트시마는 뭐야? 신달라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뭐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꼭 이벤트 할 때만 댓글 달고 좋아요 누르는데, 조만간 제가 지금까지 댓글 단 순서, 댓글 단 횟수, 그리고 좋아요 누른 횟수를 가지고 제가 조만간 이벤트를 한번 할 거예요. 네? 여러분들 꾸준하게 좋아요 버튼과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잊지 않고, 네, 여러분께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잡나요? 오늘은 타이라바를 왔고, 타이라바를 와서 북바리를 지금 5마리째 잡고 있습니다. 히트마시님 영상 보면서 이미지 트레이닝하고 어제 홍어낭으로 비너스마린 타고 도전했는데 6자로 배에서 가장 큰 사이즈. 히트마시! 외치셨어요? 배에서? 예? 배에서 외치셔야 돼요, 여러분. 예? 전 국민이 히트마시를 외치는 그날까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북바리를 타이라바로 잡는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 액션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보편적으로 이제 rockfish, 북바리를 잡기 위해서는 뭐 이렇게 바닥을 콩콩 찍는 고패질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고패질로만 먹는 게 아니라 참돔과 비슷해요. retrieve를 어느 정도 해줘서 따라와서 먹는 북바리가 사이즈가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참돔 잡듯이 똑같이 retrieve를 해주시면 돼요. 지금 이 한 군데에서만 5마리 나왔어요, 북바리. 그럼 여기가 북바리 밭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바리만 노리고 맘먹고 잡으면 충분히 마리수를 잡을 수 있는 포인트죠. 입질 왔어요. 입질이 아니라 바닥 같아요. 아, 나 감 잃었나봐. 진짜 너무 오랜만에 바다 나왔더니 감도 잃고, 아. 네, 알겠습니다. 5자 잡을게요. 북바리 5자 나왔지. 아, 여기 그냥 북바리만 나온다. 재민아. 와. 딴 건 안 나와. 쏨뱅이 아니면 북바리 둘 중에 하나야. 그러니까 이 포인트를 공개를 하지 말래.
아, 덥다. 예, 내만권입니다. 자, 여러분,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김현우님, 좋아요 눌렀어요? 아, 뭐만 하면 보내달래, 다. 아, 힘들어 죽겠어요. 뭐 보내줄 때마다 등골이 휘겼어. 나 무에타이도, 와, 나 그렇게 많이 보내는지 몰랐어. 서한주님, 무에타이 짱이에요? 감사합니다. 빨리 다 쓰세요. 그래야 또 사지. 첫 로드를 엑스툰 60ML을 사용했는데 연질 입질이 왔는데 후킹 좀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마다 훅 세트 타이밍이라든지 그리고 랜딩 방법이라든지 retrieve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로드 같은 경우에는 누구의 추천을 듣는 것보다는 본인이 직접 사용을 해보고 한번 흔들어 보고 선택을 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돼요. 그래서 주변에 로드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 거를 한 번씩 흔들어 보세요. 이게 한번 흔들어 보시고 본인한테 맞는 훅 세트 스타일에 맞는 로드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딴 사람들은 다 잡는데 나만 못 잡네. 아, 예, 이발했어요. 어떻게 하셨죠? 네, 이발했습니다.
근데 이게 연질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저는 조금 남들이랑 생각이 좀 다른 게, 강하게 훅 세트을 하고 펌핑 랜딩을 하기 위해서는 약간 빳빳한 로드를 사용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좀 반대로 생각을 해요. 이 연질의 로드로 입질이 왔을 때 조금 더 강하게 훅 세트을 할 수 있고, 그 내가 훅 세트을 하는 그 힘을 이제 로드가 어느 정도 받쳐주면서 감안을 해주기 때문에 저는 그 느낌, 그러니까 제가 강하게 훅 세트